네, 안녕하세요. 토우마입니다. 이번 영상은 극한 슈퍼 배틀로드 초민첩 스테이지입니다. 극기술로 도전을 해야 되고요. 덱 편성은 이렇게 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さあ、行きましょう。
라데츠가 있으면 상당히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어... 댕감이 일단 있기 때문에 크게 라데츠는 걱정이 없다고 해요. 들어보니까. 아픈데요? 왜 아프지? <laughs> 엄청 아픈데? 기절 셔틀로 써야 되나봐요. 많이 아프네. 댕감이 있는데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댕감인데 유령 한번 쓸게요. 삼백사십만. 댕감이 오십 퍼센트 맞죠? 두 명 이상이면. 어, 공격한 적을 반드시 기절시키고 데미지 오십 퍼센트 감소. 리더 배율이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어, 천진반 기절 상태고 뱅봉주 하나 먹겠습니다. 뱅봉주 하나 먹고 액티브 하나 터트리고요. 글판은 아직도 옥황이 덩어리죠. 사백칠십만. 좋습니다. 공격이 얘를 기절시켜야 되겠네요. 얘 기절시키고 오반이 공방각하고 아픈데 진짜. <laughs> 어, 왜 이렇게 아프죠? 와, 공, 공각을 해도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가네요. 음, 아, 이거 앞에가 좀 아플 것 같은데 기절도 안 걸렸고요. 애매하네요. 기력도 그다지 좋진 않고요, 수급이.
여기서가 관건이겠네요. 일단은 오반이 기절시키고 초사오공 끝내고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필살기. 와, 십삼만. 이십만 이상 뜰 것 같았지만 일단 댕감이 있어서 그렇게는 안 됐고요. 절명탄 좋습니다. 공방각 기절 걸렸네요. 아, 이거 독한모드 삼 라운드에 못 터질 것 같은데 방어력은 많이 남네요, 둘 다. 바로 아니다. 삼 라에 먹겠습니다. 삼 라에서 오백만. 와, 안 죽네요. 피통이 좀 많습니다. 오케이, 이 라운드 끝났고요. 삼 라운드. 음, 이렇게 하고 지터 기절시키고 바로, 바로 먹고요. 그 다음에 오이스 먹고 초극대는 안 나가네요. 초극대는 안 나가는데 깜치터. 초극대를 날려줘야 공방각이라 애매합니다. 확정기절. 근데 이게 확정기절이 일 턴이라서 다음 턴에 기절 걸렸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무조건. 어우, 필살기. 와, 십사만. 뱅감 먹었는데 십사만. 기절, 예, 걸렸네요. 기절 걸렸고, 이러면 초극대 나가나요? 네, 나가네요. 오케이. 그러고서 트랭이 공방각 삼백칠십만. 기대치 있으면 확실히 슈베로는 편하네요. 일단 필살기에는 오십 퍼센트 확률로 기절시키는 거 있고, 당장 두 명 이상이면은 확정기절 일 턴 있으니까 괜찮네요. 기대치. 독한모드 삼 라에 터트리기 아까운데 기력이 이미 다 차서 어쩔 수 없이 날려야 될 것 같아요. 와, 필살기 전에 칠만.
本気を見 せてやる。
방업이 없으니까.
全力でいくぞ。
와, 방업 있는데 오만.
좋습니다. 적이 네 마리일 것 같아요. 초사 쓰리 있는 거 보니까. 아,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음, 이거는 우이스 먹어야 되겠죠? 안 그러면은 많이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오천이 노리고요. 이거 필살기 연다발로 맞으면은 진짜 아프겠다. 대신 마리수가 많은 대신 피통이 적죠 지금. 아, 오천이 못 끝냈고요. <laughs> 오천이 못 끝냈고요. 오케이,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순조롭습니다. 라데츠에다가 뱅공주 먹으면은 단단해지죠. 음, 오공을 기절시키죠. 그 다음에 지터 쓰러뜨리고요. 오공 공방각. 그렇죠. 뱅감이 지금 팔십오 퍼센트니까. 오케이. 영공 지터 컷. 네, 오공이 기절했고요. 다음은 트랭이, 트랭이 죽이십시다. 트랭이 죽이고, 오, 삼연공. 이연공까지는, 그러니까 두 번째 필살기까지는 확정인데 삼연공 좋습니다. 여기서 액티브 오공이 기절시키고 오반이 죽이면 되겠네요. 확정 기절에 오반이 죽이고요. 기대치가 제가 기잠입니다. 기대츠 기잠이고요. 극기 슈배로 완전 필수네요. 기대치. 좋습니다. 뭐 채치수도 리더로서 충분히 활약했다고 생각하고요. 어, 이렇게 해서 극한 슈배로 초민첩 스테이지 클리어 해봤습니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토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